안녕하십니까. 대원대학 총장 김효겸입니다. 넷향기를 통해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리더십의 중요성과 리더의 역할에 대하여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리더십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다고 하겠습니다. 리더십에 따라서 조직 목표 달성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리더십은 개개인의 역량을 집결시켜 집단 역량의 단순한 합 이상의 힘을 갖도록 하는 시너지를 촉진합니다. 용장 밑에 약줄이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리더십이 확고하지 않으면 구성원들은 오합지졸이 되고 맙니다. 둘째, 리더가 얼마나 효과적인 리더십을 발휘하는가에 따라 그 집단 및 조직 성과를 좌우하게 됩니다. 만약 리더십이 효과적이지 못할 경우에는 집단 성과가 좋지 못할 것이 뻔합니다. 심지어 그 집단이 사멸하거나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셋째, 효과적인 리더십은 구성원들이 목표 달성에 공헌할 수 있도록 사기를 높임으로써 개인적 관심과 이해보다 직무 만족과 조직 몰입에 더 많이 기여할 수 있습니다. 넷째, 효과적인 리더십은 구성원들이 개인 역량을 배양하도록 촉진하는 역할입니다. 교육훈련, 워크숍, 코칭, 멘토링, 상담과 같은 요인들이 중요시 되고 있습니다. 인재 육성 마인드가 더욱 중요시 되고 있습니다. 다섯째, 리더는 기업 경영의 전반적인 외부 환경 변화에 대한 정보를 전달하면서 개인과 조직의 발전을 위해 새로운 아이디어나 방법을 추구하고 변화를 촉진합니다. 효과적인 리더는 격변하는 기업 환경에서 조직의 사활을 걸게 되고 조직 목표를 명확히 함으로써 구성원들에게 나아갈 방향과 비전을 제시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리더의 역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리더의 역할이란 리더가 해야 할 일을 의미합니다. 첫째, 기업의 경우를 볼 때 기업의 존속 및 발전시키는 역할입니다. 기업이 존속 발전하려면 적정 이윤을 확보하여 기업이 성장 발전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 기업은 존재할 수 있습니다.
둘째, 관리 직능입니다. 경영관리란 기업의 관리뿐만 아니라 정부 자치단체, 학교, 병원, 교회, 군대, 가게 등 모든 조직체의 운영에 공동으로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페욜이 잘 설명했습니다. 계획, 조직, 지휘, 조정, 통제하는 다섯 가지 요소를 말합니다. 셋째, 의사결정입니다. 사이먼은 기업 활동을 의사결정 과정이라고 했습니다. 의사결정이란 여러 가지 대체안을 마련하고 그 중에서 특정 상황에 적합한 행동 방안을 선택하는 방안입니다. 넷째, 사회적 책임입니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은 이해관계자 집단에 대한 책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주, 금융기관, 거래처 및 공급자, 고객, 정부 및 지역사회에 대한 책임입니다. 다섯째, 혁신입니다. 혁신이란 낡은 사회 제도, 정치, 조직, 방법 등을 고치거나 버려 아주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기술혁신, 경영혁신입니다. 경영혁신에서 구조, 업무, 문화혁신입니다. 여섯 번째, 후계자 양성입니다. 기업이 계속 기업으로 유지 발전해 나가기 위해는 유능한 후계자를 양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효과적인 리더가 되셔서 올바른 방향과 비전을 제시하시고 발전하시며 혁신하셔서 성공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